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얘기를 간만에 하려고요. 왜냐면 어쨌든 나도 이거 <laughs> 오백만 원어치 지금 갖고 있고, 이거는 목표 어쨌든 다시 말하자면 이천만 원까지 채울 거예요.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라고 하자. 천오백에서 이천. 왜냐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 그 가격 이하까지 갈 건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아무튼 지금 그래서 이제 삼성중공업 한번 이제 간만에 보려고 한번 찍어보는데요. 간만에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러시아에 돈 못 받냐고. 지금 여기 내용을 보면 대우조선해양이었죠. 여기 아마 대우조선해양이 오늘 간만에 삼성중공업 뉴스들을 보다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러시아에 이제 돈을 못 받나. 아무래도 러시아가 지금 이제 뭐야, 그 다 스위프트 거래도 막히고 막 하니까 이제 난리 부르스니까 그 러시아 지금 완전히 뭐 난리 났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 이제 맡겼던 것들, 이거 돈 받으면, 돈을 못 받으면 어떡하냐, 막 이런 얘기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실제로 여기 대우조선해양이 영향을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국내 한 조선사가 여기 대우조선해양이에요. 대우조선사가 이제 어떻게 됐어요? 러시아 선사로부터 대형 엘엔지 운반선 세 척을 수주했었는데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그 중에서 한 척에 대한 대금을 이제 받지 못해서, 기한 내에 받지 못해서 통보를 하게 된 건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예요? 예, 헤비 테일이죠. 헤비 테일 때문에. 헤비 테일이 뭔데? 다 잘 아는 거잖아. 이거 마지막에 이제 선박 대금의 마지막 오십 퍼센트를 마지막에 인도할 때 주는 거. 그 전까지 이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였나 뭐 이런 식으로 받고요. 선수금 이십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아무튼 조선업계가 힘들어졌을 때 원래는 이십 퍼센트 다섯 번 나눠서 주던 거를 이렇게 바꿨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뭐 대우조선해양에서 이미 만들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이미 이거 만들고 있-, 이거 내가 알기로 사십 몇 퍼센트 만들었었다고 했어요. 요거, 요, 뭐야, 만들어진 정도가. 근데 이제 만들고 있다가 돈을 못 받았으니까 이제 끝내버리면 이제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마저 만들고 나면 이제 뭐로 해야 돼? 어, 얘는 이제 중고, 중고선으로 팔아야 되겠죠. 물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지금 현재도 중고선가가 괜찮은 수준이기 때문에 뭐 이거를 빠른 시일에 하게 되면 또 뭐 나쁘지 않게 흘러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거랑 연관이 돼서 누구랑 엮이는 거예요? 예, 이제 삼성중공업이죠. 왜? 삼성중공업이 사실 여러분 이 러시아 대금 중에서 구조 원, 예, 수주잔량이 구조 원 중에서 삼성중공업이 차지하고 있는 게 몇 조게요? 제가 알고 보니까 육 조더라고요. 오십억 달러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육 조. 네. 육 조 수준을 삼성중공업이 맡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그렇게 걱정할 거 없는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그 아틱 엘엔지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 그 러시아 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주가 들어왔던 건데, 지금 보게 되면 십구 년에 이제 수주 받았던 게 다섯 척 중에서 이제 두 개. 두 척은 이제 인도 마무리했고, 세 척 인도 스케줄이 이제 워낙은 이월까지였는데, 이게 이제 올해, 올해 실적과 연관되는 건데, 그 외에 이제 이십 년도에 수주한, 예, 엘엔지 선 열 척은 설계 중이래요. 설계 중. 이거 옛날에 말씀드린 적 있을 겁니다. 이거 옛날에 정리했던 자료에서 본 건데, 설계 중에서 뭐야? 생산 투입 안 돼. 무슨 말입니까? 지금 대우조선해양은 문제가 뭐였어요? 만들다가, 만들다가 지금 이렇게 약간 깨져버리니까 약간 힘든 건데, 어? 이게 만들다가 깨졌어. 어? 삼성중공업은 지금 뭐다? 아직 이거 들어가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다행인 거죠.
오히려 지금 삼성중공업이 뭐 이거 그 계약서 조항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불가항력이, 아니, 불가항력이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계약서에는 뭐 반드시 있는데요. 이 불가항력이 뭐냐? 내 뜻으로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지에 대한 거를 이제 계약서에 명시해 놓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게 보게 되면 뭐겠어요? 이 불가항력 안에 당연히 그거 들어갑니다. 전쟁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전쟁 때문에 뭐 대금 지급이 미뤄지거나 뭐가 하거나 되거나 하면은 일반적으로 그래요. 삼 개월 이상 유지가 되게 되면, 삼 개월 이상 유지가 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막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게 또 약간 여기서 좀 웃긴 게 난 요게 좀 궁금한데 이 이십 퍼센트는 어쨌든 그 계약금으로 받는단 말이죠. 선박 대금의. 그러니까 근데 지금 삼성중공업은 뭐야? 아직 만들지도 않았어. 근데 이십 퍼센트는 돈을 받았지. 기모찌. 이거 그냥 가져도 되나? <laughs> 뭔 말인지 알죠? 아유 그래, 아, 팔십 퍼센트 안 받을게. 근데 너네 지금 불가항력 조항 이거 거, 어, 됐고 전쟁 지금 삼 개월 이상 이제 유지됐으니까 아, 난 너네랑 못하겠어. 그냥 우리 이거 먹고 빠질게. 물론 계약서에 또 다른 조항이 걸릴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 뭐 냈던 대금은 뭐 반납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어, 이것도 좀 봐볼만 한 거고. 어쨌든 말하고 싶었던 게 뭐냐? 아니, 그렇게 그렇게 막 지금 삼성중공업이 물론 예, 맞아요. 가장 많이 다시 말하지만 이 구조 중에서 얼마였어? 육 조가 삼 중이 한 거긴 하지만 피해를 볼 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죠. 피해를 볼 건 그렇게 크지가 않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뭐 매출로 잡힐 뻔한 거 안 잡히면 좀 아쉽기는 하겠죠. 실제로 이거 어디서 이 들어왔냐도 보게 되면 노바텍이라는 회사가 있나 봐요. 러시아에. 노바텍이라는 회사에서 두 개, 두 개 요청을 했고요. 그 서브 컴플로트? 서브 컴플로트? 뭐 이런 회사에서 세 개에서 여섯 개, 예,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를 삼성한테 요청을 했었대요. 근데 이제 대우조선해양은 누구한테 누가 해준 거냐? 이 노바텍. 아니, 아니, 소브 컴플로트. 내가 이거 발음은 똑바로 하는 게 뭐 아닐 거예요. 여기서 세 대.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 세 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약간 지금 얘가 냄새 나는 거지. 얘 지금 돈 제대로 못 내는 거지. 아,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면 또 불안할 수도 있나? 얘가 지금 대금 지급을 제대로 못한 거잖아. 근데 지금 삼성중공업 여기랑 엮여 있, 있으니까 지금 이거 중에서 지금 한 대가 지금 돈이 안 들어와서, 물론 이게 지금 아직 생산 안 들어간 거면 상관이 없는데 이거 지금 인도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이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서 칠월 사이이기 때문에 선박 건조하는데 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근데 또 때마침 러시아 전쟁이 대충 이쯤 나왔으니까 음, 아직 안 들어갔으면 다행인 거고요. 들어갔으면 또 조금은 아쉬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 한 부분입니다. 자, 좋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삼성중공업 그렇게 한번 봐봤어요. 네, 그렇게 한번 봐봤고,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건 사실 그거죠. 지금 카타르도 약간 문제가 되고 있죠. 아무래도 카타르도 지금 계속해서 얘네가 이천이십 년 가격으로 해달라고 하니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안 그래도, 예, 안 그래도 지금 원재료 가격 존나 올랐는데 어떻게 하냐 우리가, 우리 손해다. 배 하나 만들 때마다 몇, 몇 배, 몇백억 손해였던 것 같은데, 근데 그게 백 척이잖아. 그래서 조단위 되는 사백억이었나 보다. 하나 만들 때마다 사백억 손해여서 백 대가 되면은 사조였던 것 같아, 손해가. 그러니까 이런저런 상황이 지금 조금 조선업의 발등을 상당히 짓누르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네, 분명히.
아, 이거 슈퍼사이클 안 되는 건가 싶어서 나도 지금 머리가 아프다. 지금 머리가 좀 아프고. 근데 분명한 거는 아, 뭐 슈퍼 아니면 세미 슈퍼라도 해주면 안 될까요? 세미 슈퍼 사이클. 아이 뭐 그래 만 오천 원 안 바랄게. 아, 뭐 만 원이라도 한번 가주면 안 되냐? 아, 컨센서스도 한번 보고 와야 되겠는데요. 컨센서스 한번 봅시다. 네, 지금 삼성중공업 컨센서스들인데요. 지금 오월 십구일자 하나금융에서 나온 게 가장 최근 거네. 칠천오백 원까지. 그래도 신영에서 여기 만 원. 어, 내가 이거 예전에 말했던 것 같다. 그치? 음, 잘하면은 어쨌든 지금 컨센서스는 확실하게 올해 들어와서 올해 들어와서는 예, 올라갔어요. 디비에서도 칠천오백 원 수준, 엔에이치에서도 칠천오백 원 수준. 뭐 대신은 이거 하, 이 새끼 뭐 하는 짓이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는데 일단은 어쨌든 만 원만 좀 한번 뚫어줬으면 좋겠네요. 주꾸미가 돈을 다 넣은 다음에요. <laughs> 자, 아무튼 삼성중공업 이 정도로 보고 이제 한 번씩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이제 시장이죠. 네, 시장이 어쨌든 지금 좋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좋지는 않고, 오늘 우리나라 장도 안 좋았고, 미국 지수도 지금 완전히 폭락을 하고 있는데, 아까보다 조금 나아졌네. 아까 이거 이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 그거보다 좀 나아졌지만. 그리고 삼성중공업하고 연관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환, 환율, 환율도 괜찮겠죠. 달러랑 되니까. 어쨌든 환율이 좀 잡히고 있는 건 좀 아쉬운 것 같고. 아닌가? 얘는 달러가 오히려 안 좋나? 어쨌든, 더블유티아이 유가 같은 경우는 여전히 백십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삼성중공업한테는 호재겠죠. 얘 안 그래도 지금 그 뭐야, 피 모식이었나? 거기한테 그 네 대 가 있는 거 빨리빨리 팔려야지. 이거, 이거 소식 언제 들어올까? 이것도 지금 좀 기대해 봐야 되는 이슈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고객 예탁금은 이제 육십 조가 깨져 있습니다. 예, 확실히 이 개인들이 조금은 주식시장에서 빠지고 있다는 그런 센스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삼성중공업은 그냥 보합이네요. 아무 의미 없었고, 야, 이거 삼성증권에서 삼성을 팔면은 이게 말이 되냐. 아, 근데 제이피는 여기서 나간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외국계 창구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제이피모간입니다. 예, 근데 제이피모간이 심하게 나갔네요. 근데 얘가 추세가 지금 심하게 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보게 되면 추세는 <laughs> 나, 나오고 있는 게 맞네요. 아, 긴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절대 짧은 싸움 절대 안 될 것 같고, 모건스탠리 얘 친구도 나가고 있죠. 음, 모든 외국 창구 지금 제일 좋아하는 외국 창구 나가고 있고, 뭐 메릴린치는 얘는 뭐 지금 단타, 이거, 이거 단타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일단 얘는 수급이 좀 아쉽네요. 확실히. 예. 수급이 맥쿼리 쪽에선 들어오지도 않고 있고, 음, 아쉽습니다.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도 수급은, 수급은 그냥저냥인 것 같은데 최근 요때 이동시에 이제 너무나도 개인들이 많이 사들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음, 일단은 뭐 이건 기다림과의 싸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기다림과의 싸움이고, 일단 삼성중공업이 되려면 일단 러시아도 빨리 끝나야 되고, 그 이거 중국은 이제 슬슬 풀리려고 하니까 좀 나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거 빨리 풀려야 되고, 그러니까 좀 뭐랄까 앞에 좀 처리돼야 될 게 좀 많아졌죠. 어, 이것뿐만 아니야. 이건 이제 진짜 거시적인 거고, 그리고 뭐야 그 연준 어쨌든 에프오엠씨 이거 결과도 지금 결과라보다 의사록 공개도 있습니다. 뭐야 목요일날 이거 플러스 우리 하는 그 뭐야 그것도 있어요. 금리 인상 얘기하는 것도 목요일날 있어요. 그래서 이십육일날 주식시장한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날입니다. 분명히 이거 우리나라 시간이에요. 에프오엠씨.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 뿐만 아니라 그 아까 뭐 봤던 카타르라든지, 어? 그것도 뭐였냐, 러시아 어쨌든 이거 거래대금 이것도 문제잖아. 거래대금 처리하는 것도 이것도 문제고, 조금, 조금은 생각해야 될 게 상당히 많은 종목이 되지 않았나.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들 알다시피 이 인플레가 좀 어느 정도 잡히고, 금리 인상 때문에 인플레가 어느 정도 잡히고 이게 됐을 때 어쨌든 그 슈퍼사이클에 이거 이게 이제 이게 그거죠. 원재료가 이렇게 되고 신조선금 계속 올라서 이게 이제 나와야 되는데 언제 이게 일어날지, 아니면 정말 일어나긴 할지 조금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수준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래대금이 궁금해서 한번 켜봤는데요. 거래대금 진짜 지렸다. 이거 백억이지. 백천억, 십억, 백억, 어, 백, 백억. <laughs> 그래도 백억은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아, 아니다. 어, 그래. 팔십억, 구십억. <laughs> 어, 제 기억에서 공매도 존나 많이 쳤던 것 같은데, 얘. 아, 하필이면 오늘 간만에 좀 줄더니 이제 내가 이거 찍으려고 하니까 또 많이 치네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하, 그냥 여러 가지로 머리가 상당히 아픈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대차거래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도 대차거래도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잔고가 계속해서 늘고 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여전히 이천억 수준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지만 저는 이것도 계속 늘고 있고, 그냥 정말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게 하나가 안 보여. 신용잔고율은 뭐 이거는 뭐 좋지, 뭐 별로 없으니까 뭐 그렇게 보겠다. 자, 아무튼 씨씨아이도 보게 되었을 때 얘가 과매도 구간에 잠깐 들어왔다 왔네요. 어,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다 잠깐 왔는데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예, 삼성중공업. 근데 어, 역시나 적시나 자리는 이쁘죠. 여기서 나름 반등을 보여준다면, 예, 한 대충 요 정도 자리 한 오천사백 원 수준이 정말 이쁜 자리. 저번에 옛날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나오기도 전에 이때 이거 보고 그러고 나서 진짜 이쁜 자리 뭐 여기고, 어, 여기 오면. 근데 주꿈이는 아무래도 지금 평단이 오천칠백십 원이다 보니까 오천 한 어쨌든 오천 엑스엑스 이 정도까지는 오지 않는 이상 추매를 할 의향은 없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되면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좀 넘겠죠. 이때 한 오백만 원을 추매를 해서 일단 좀 평단을 이제 손, 아, 뭐야, 손해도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맞추고 하려고 하고, 그 다음 추매는 이제 사천 원대 들어갔을 때겠죠. 한 사천 원 들어갔을 때는 솔직히 근데 자, 잡아볼 만한 게 딱히 보이질 않아서 뭐 좀 더 길게 보면 보이려나? 예, 없어요. 잡아볼 만한 게 그냥 거기가 진짜 거의 최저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이때는 너무 옛날이라 여기까지 볼 이유가 없거든요. 대체적으로 한 삼 년 이전 거는 이제 의미가 없어요. 약간 좀 의미가 없고 한 요 정도? 요 라인에 치면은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이거 코로나 때문에 이거였으니까 이거 제외하면 거의 얘가 지금 횡보하고 있는 그냥 그 최저점 여기 요 자리가 얼마니? 가격이 오천백 원이네요. 어. 요 정도 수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요 자리에 들어오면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만 그냥 오를 확률이 더 큰 거겠죠. 단 <laughs> 올라봐야 올라봐야지 또. 어, 올라봐야 또 여기서 맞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래서 옛날에 그 삼성중공업 다니는 사람이 저한테 말했었는데 얘는 이렇게 투자하는 거라고 했어요. 요 박스권 하나를 사서 이러, 이거 계속 이러, 이거 먹고 사는 거라고.
이해되죠? 근데 이것만 해도 수익률이 그래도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뭐 일억 들어갔으면 삼천이니까 일 년에 이거 한 한두 번만 해도 육천 버는데, 물론 주꿈이는 일억도 안 되고 천만 원, 이천만 원. 야 잠깐만, 그래도 이천만 원 천이백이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여러분. 아무튼 한번 고민해 보길 바랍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축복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